이면 다 이해시키는 사이다 버클리 요코노코 Syntax 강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드리겠습니다. 요코노코 Syntax 강좌에서는 첫 번째, 해석 공식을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며, 두 번째, 요지를 빛의 속도로 찾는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모르는 단어를 유추할 수 있는 그런 테크닉까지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syntax 특강, 듣보신이죠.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이 강좌를 듣기 전에 의미그룹 기본 two 패턴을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걸 암기하고서 강의를 들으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의 syntax 강좌에서는요, 이 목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요지코드인 no와 not always라는 표현을 강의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독해 중에서 워낙 많이 나오는 양보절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원문입니다. 오늘의 원문, 여러분들은 화면을 정지시켜 놓으시고 의미그룹으로 끊어 읽으면서 한번 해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딱 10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어휘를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Various rates라는 표현은 다양한 속도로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죠. 두 번째 표현입니다. Not always라는 표현은 항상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항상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의 의미로 쓰이는 매우 중요한 표현인데요. 글을 쓰는 사람이 말이에요. 항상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을 썼을 때는 필자의 주장 생각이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오면 바로 요지코드임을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똑같은 방향으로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의미 그룹으로 한번 끊어 읽어보겠습니다. All music 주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죠. 바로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예, 등위 접속사 and가 나오고 역시 주어가 나오고 그리고 동사, 콤마, 동사가 나오고 있네요. 이 문장이 일단 주절 문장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no로 시작하는 문장은 하나의 뭐가 돼요? 양보의 부사절이 되겠죠. no라는 접속사가 나왔네요. 그럼 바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주어 동사가 아닌 전명구 구조가 나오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주어 동사가 생략됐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어 동사를 생략하는 경우는 앞문장의 주어 동사랑 일치하기 때문에 문장을 간결화시키기 위해서 생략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여기서는 all music부터 이 changing까지 여기 생략되어 있는 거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가 나왔어요? 예, 전명구 구조가 하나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전명구 구조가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의미 그룹으로 끊어 읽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reading skill입니다. Reading skill. 독해기법 해석 공식이죠. 예를 주어 동사가 나오고 이제 주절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양보의 부사절이 뒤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예요. 그 양보절이 문장 뒤에 나오면 필자의 강조 구분은, 필자가 강조하는 부분은 뭐다? 요 주어 다시 동사 다시가 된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게 뒤에 나온 주어 다시 동사 다시가 바로 뭐가 된다? 요지 코드가 되는 것입니다. 요지 코드가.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모든 음악은 자기만의 뭐를 갖고 있다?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과거의 이력을 가지고 있으면 모든 음악은 뭐합니까? 변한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항상 변해왔고 지금도 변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얘기죠. 하지만 필자가 강조하는 건 뭐다? 이것이다. 야가 바로 그래 뭐가 되는 거예요? Main idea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변하기는 변하지만 변하는 속도가 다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다양한 속도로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항상 항상 똑같은 방향으로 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랬죠. 이런 not always라는 표현이 나오면 필자의 생각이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 요지 코드임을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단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시면 각각의 음악은 변하는 속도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리고 항상 똑같은 방향으로 변하는 것은 아니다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장이 나오면 얘가 바로 main idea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게 된다면 이제 뒤에 전개될 내용을 다 예측할 수가 있겠죠. 뒤에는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음악이 속도가 변하는 속도가 다르구나. 방향도 다르겠구나. 이런 내용들이 뒤에 이제 supporting details로 계속 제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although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능, 대수능 문제와 6월 평가원 문제, 9월 평가원 문제 또는 교육청 문제를 보시면은요, although로 시작하는 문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이미 독해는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although의 독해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Although라는 표현이 첫 번째 문장에 나왔다. 그러면 뒤에 나온 주어 동사는 거의 90% 이상이 뭐다? 거의 요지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양보절이 첫 문장에 나왔다. 그럼 필자가 강조하는 부분은 뭐예요? 뒤에 나온 주어 동사, 주절의 주어 동사가 되겠죠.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이 말이에요. 인간은 느끼기를 원한답니다. 뭐를 느끼기를 원합니까? 소속감을, belonging, 소속감을 느끼기를 원한답니다. 누구와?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소속돼 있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느끼기를 원하기는 하지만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필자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예요? 이 뒷문장이 되겠죠? 야가 바로 뭐가 된다? 요지 코드가 됩니다. 메인 아이디어라는 얘기예요. 그들은 동시에 이러이러이러한 욕구도 가지고 있다라고 그랬죠? 어떤 욕구예요? 달라지고 싶은 욕구입니다. 약간 차별화가 되고 싶은 욕구가 되겠죠. 그리고 또 뭐예요? 달라지고 싶다라는 게 바로 unique하고 싶다라는 얘기예요. unique라는 단어가 뭡니까? 남과 다르게 독특하고 싶은 욕구를 의미하는 거예요. 독특해지려는 욕구를 의미하는 말이죠. 결국 뭐 different이라는 단어나 unique라는 단어는 뭐예요? 똑같은 의미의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양보절이 나오면 뒤에 나온 주절이 뭐다? Main idea다. 매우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reading skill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학생들을 괴롭히는 다양한 양보절, 양보절의 모든 것, 양보를 나타내는 표현의 모든 것을 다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보의 접속사 though죠. 뭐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비록 그 남자가 가난하기는 하지만 그는 뭐하다? content라는 단어는 바로 만족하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야. 비록 그 남자가 가난하기는 하지만 필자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야? 그 남자는 만족한 인생을 살고 있다. 이 뒤에 나온 주어 동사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문은 이와 같이 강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부호를 앞으로 뺍니다. though라는 접속사를 as로 바꾸고 이와 같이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어떤 명사나 형용사가 나온 다음에 접속사 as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구조가 나오면 야는 뭘로 번역하자? 양보로 번역을 하자. 양보로 번역을 하자. 물론 이유로 번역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요. 거의 대부분 양보라고 보시면 돼요. 비록 그 남자가 가난하다 할지라도 그는 뭐하다? 만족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유로 쓰는 예문을 하나 보겠습니다. 보세요 한번.
예, 그렇게 많이 나오는 표현은 아닌데요. 예, 비록 그 여자가 가난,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 그 여자는 가난하답니다. 근데 뒤에 만약에 이런 표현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이때는 양보가 아니겠죠. 그 여자는 가난하기 때문에 뭐요? 그 fine dress를 구입할 수가 없다. 이런 문맥에서는 원인 결과가 되는 것인데 이런 부분은 별로 나오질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지문에 보이는 명형 다음에 as 주어 동사가 나면 거의 뭐로 번역이 된다? 양보로 번역이 된다. 만약에 원인으로 쓰였다. 그럼 양보가 아니면 원인으로 번역을 하시면 되겠죠. 그 양보라는 것은 논리관계가 뭐가 돼요? 대조관계가 되죠. 원인 결과는 논리관계가 대등관계예요. 대등관계 중에서 뭐가 됩니까? Cause and effect이 되겠죠. 원인 결과 구조가 된다는 얘기예요. 원인 결과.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Even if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Even if라는 표현. 의미는 뭡니까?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인데요. 이땐 even이 생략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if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뭘로 번역을 합니까? 조건으로 번역을 하죠. 일반적으로. 근데 여기에서 한번 조건으로 번역해 보세요. 그럼 문맥이 통하지 않습니다. 문맥이 통하지 않으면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even이 생략되어 있는 양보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양보절. 조건일 때는 무슨 관계라고 그랬어요? 대등관계라고 그랬죠? 대등. 이때는 원인 결과의 구조를 취하는 겁니다. 원인 결과가 되겠고, 양보일 때는 뭐가 돼요? 대조가 되는 겁니다. 대조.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록 태양이 서쪽에서 뜬다 할지라도 나는 결코 나의 마음을 바꾸지 않겠다는 얘기죠. 필자가 강조하는 건 뭡니까? 나는 결코 어떤 상황이라도 나의 마음을 바꾸지는 않겠다라는 이 주절을 강조하고 있는 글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고 접속사 while이 나와요. 이때 while은 whereas 의미입니다. Whereas. 반면에라는 얘기죠. 어떤 사람은 가난하다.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뭐다? 어떤 사람들은 부자다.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가난하다는 얘기죠. 부자들이 있기도 하지만 반면에 가난한 사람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문장의 맨 앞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온 다음에 접속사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거의 양보로 번역을 하시라고 그랬죠? 근데 이 coward라는 단어는 겁쟁이를 의미하는 단어예요. 겁쟁이. 비록 그 남자가 겁쟁이라 할지라도 겁쟁이이기는 하지만 그는 뭐하다? 그러한 모욕은 뭐하다? bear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bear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인내하다, 참다라는 얘기죠. 그가 겁쟁이기는 하지만 그러한 모욕에는 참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네요. 우리가 참다라는 표현에는 이 bear이라는 동사와 stand이라는 동사와 endure이라는 동사와 tolerate라는 동사를 함께 학습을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런 문장들은 다 though절로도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자주 쓰이는 표현은 아니지만 간혹 독해 지문에 나옵니다. 수능 지문에도 나와요. Granted that이라는 표현입니다. Granted that이라는 표현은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의미로 쓰이는 양보의 부사절을 이끕니다. 비록 그 집이 낡았기는 하지만, 낡았다 할지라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still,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집을 사고 싶다라는 얘기죠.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들 접속사 when은 기본적인 의미가 뭐를 의미해요? 시간을 의미하죠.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그런데 이 when 앞에 even이 있는 경우에는 얘는 뭘로 번역이 되면 양보로 번역이 됩니다. 글의 논리관계가 대조라는 얘기예요. 양보인데 even이 생략되어 있을 경우에 우리나라 학생들이 양보로 번역하기 어렵겠죠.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앞뒤 문맥을 보시면 돼요. 앞뒤 문맥이 대조면 when은 양보로 번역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앞에 표현을 보겠습니다. 그 남자는 떠나겠다라고 협박을 한 겁니다. 나 떠날 거야 하고 위협을 가한 겁니다. 근데 뒤를 보세요. 근데 그는 떠날 의도가 없죠. 그럼 앞문장과 뒷문장은 뭐예요? 대조를 이루잖아요. 이때 when은 앞에 even이 생략되어 있는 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양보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비록 그 남자가 떠날 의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떠나겠다라고 으름장을 냈다. 이런 얘기죠. 예, 위협을 했다. 협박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예, 그 남자는 죄가 없답니다. 그 남자는 무죄라는 얘기예요. 무죄라는 얘기입니다. 얘들 이렇게 문장이 하나의 문장이 끝났습니다. 문장이 끝난 뒤에는 오로지 나올 수 있는 품사는 영어에서 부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whatever절을 우리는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부사절. whatever가 이끄는 절이 부사절로 쓰였을 때는 뭘로 번역을 하면 되느냐면 양보로 번역을 하는 겁니다. 이때 whatever는 우리가 no matter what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No matter what으로. 그 남자는 죄가 없다. 네가 무슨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네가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그 남자는 뭐야? 죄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여덟 번째 양보절입니다. 양보절. 우리가 양보절은 부사절을 이끈다라고 그래요. 보세요. 여기도 역시 주어동사 문장이 나와 있죠? 문장 앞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영어에서는 오로지 뭐밖에 없다? 부사밖에 없습니다. whatever가 이끄는 절이 뭐가 돼요? 부사절인데 whatever 뒤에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오고 있죠? 이때 whatever는 품사가 뭐가 됩니까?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문법 용어로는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그래요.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하는데 그런 문법 용어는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어쨌든 whatever 뒤에 story라는 명사가 나와 있죠. 품사가 뭐다? 형용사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럴 때는 우리가 뭘로 번역을 한다? 양보로 번역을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아이들은 내 말을 믿는다는 얘기예요. 뭐 뻥을 치건 뻥을 쳐도 아이들은 내 말만큼은 믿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whichever입니다. whichever. 역시 부사절임을 확인하셔야 돼요. 뒤에 봤더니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죠. 그럼 앞에 나온 것은 품사가 뭐다? 부사다. Whichever절이 부사절로 쓰이면 양 번역은 어떻게 한다? 양보로 번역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whichever를 우리는 no matter which로 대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No matter which로. 네가 어떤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어느 쪽을 네가 선택한다 할지라도 cost, 비용은 a factor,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여기서 세미콜론이라는 단어는 이 세미콜론은 접속사, 연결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적당히 번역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I will pay, 내가 돈을 지불할 것이기 때문이다. 됐죠? Whichever를 뭐로 바꿀 수 있다? No matter which로 바꿨을 수가 있더라. 아, 10번째 예문입니다. 나는 말이에요. 나는 어려운 처지에 있다라는 얘기죠. 나는 어려운 처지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문장 끝났죠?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역시 부사절을 이끌죠. 그래서 whichever절이 부사절을 이끌 때는 번역을 어떻게 한다? 양보로 번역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whichever 뒤에 바로 뒤에 명사 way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야의 품사도 역시 뭐가 된다? 일단은 형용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쪽을 향하던 간에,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뭐를 선택한다 할지라도 나는 뭐요? 항상 어려운 입장에 놓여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11번째입니다. 11번째. 역시, 여기도 역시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야의 품사는 뭐가 됩니까? 부사가 되겠죠. 문장 앞뒤에 나오는 품사는 오로지 뭐밖에 없다? 부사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때 whomever를 우리는 no matter whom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Whomever는 또 whoever로 바꿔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만난다, 누구를 초대한다 할지라도, 내가 누구를 초대한다 할지라도, 누구를 초대하던 간에 양보절이죠. 그 파티는 뭡니까? 성공을 할 것이다. 성공적으로 끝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12번째 표현이죠. 우리가 영문 독해에서 이제 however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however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두 가지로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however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와요. 콤마 다음에. 이때 however를 어떻게 번역해요? 그러나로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왔다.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그러나로 번역하면 큰일 납니다. 그럼 어떻게 번역을 하면 되느냐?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humble이라는 표현은 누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누추한, 비천한, 겸손한의 의미로 쓰이는 형용사입니다. 아무리 누추하다 할지라도 집같이 편한 곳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집같이 편한 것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However이 이런 패턴으로 쓰였을 때 이때 however는 no matter how로 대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13번째 양보절이에요. 13번째. 역시 주어 동사가 나와 있네요. 문장 앞에 나왔으니까 뭐가 됩니까? 부사절이 된다는 얘기죠. Whether이 부사절로 쓰이면 바로 양보로 번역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긴다 할지라도 또는 진다 할지라도, 다시 말해서 이기던 지던 간에 우리는 뭐요? 항상 공정하게 플레이를 해야 된다. 정정당당하게 플레이를 해야만 한다는 얘기죠. 14번째입니다.
그 남자는 말이에요. 훌륭한 직업을 가지고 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돈이 없다. 돈을 막 흥청망청 쓰는 사람인가 보죠. 여러분들 문장과 문장 사이 이렇게 접속사 but이 나오는 것이 바로 양보절의 하나의 그 원전이 되는 겁니다. 기원입니다. 그 남자는 뭐예요? 그는 아이다. 하지만 그는 뭐하다? 현명하다라는 얘기예요. 이때 but은 바로 이게 though로 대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비록 그 남자가 어리기는 하지만 어리다 할지라도 그는 뭐예요? 현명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강조를 하면 child를 앞으로 빼죠. though를 접속사 as를 쓰고 그 다음에 he is를 쓰는데, 근데 이렇게 강조로 쓰일 때는요. 요 앞에 나온 요 관사가 앞으로 나올 때는 얘가 이게 생략돼서 나옵니다. 이거 하나 알아두시기 바래요. 16번째입니다. 그 남자는 파티에 참석을 했대요. 그 남자는 그 파티에 참석을 했답니다. In spite of라는 표현이나 이 despite라는 표현은 야네들은 품사가 전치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명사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런 표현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얘는 뭐다? 틀린 문장이 되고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이 뭐냐면 despite라는 단어 뒤에는 전치사 of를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In spite of라는 표현의 동의어가 뭐다? despite 되는 겁니다. 그는 파티에 참여를 했습니다. 비록 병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17번째입니다. For all이라는 전치사입니다. 이때 for all이라는 표현도 역시 뭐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 문체가 clarity라는 표현은 명료하다라는 얘기죠. 문체가 아주 명료함에도 불구하고 그 책은 우리가 읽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 책은 읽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그랬죠. 18번째입니다. With all이라는 전치사죠. 역시 이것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 여자가 drawback, drawback, 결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여자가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는 모든 사람들한테 뭐한다? 사랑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19번째입니다. Notwithstanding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Notwithstanding이라는 표현도 역시 양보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게 bad weather, 날씨가 나쁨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죠. 날씨가 나쁨에도 불구하고 그 행사는 매우 성공적이었다는 얘기네요. Notwithstanding 표현 암기해 두시고요.
예, 20번째입니다. Nonetheless라는 표현이죠. 예, nonetheless라는 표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 책은 아주 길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야? informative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유익하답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entertaining, 흥미롭다라고 그랬죠. 역시 nonetheless의 의미가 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그래도 이런 얘기입니다. 예, 21번째, nevertheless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봅시다 한번. 예, that절 이하라는 기회는 거의 없답니다. 어떤 기회가 없느냐? 우리가 그 법을 바꾸는 것을 성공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 법을 바꾸는 것을 성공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하답니다. 우리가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22번째입니다. 날씨가 매우 춥고 날씨가 안 좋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요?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가 됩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제 23번부터는요, 약간 독특한 표현이에요. 독특한 표현인데, 간혹 독해 지문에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동사의 원형이 나온 다음에 동사의 원형을, 우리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명령형이라고 하죠. 이렇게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된 다음에 WH가 나왔다. 그러니까 야는 무조건 양보로 번역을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do what he will이라는 표현은 whatever he may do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whatever가 여기 주어 동사 앞에 나왔으니까 뭐가 돼요? 역시 부사절이 되겠죠. 부사절이 되겠죠. 그러니까 whatever절이 부사절로 쓰이면 아까 앞에서 어떻게 배웠죠? 양보로 번역하라고 그랬죠. 다시 말해서 그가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남자는 뭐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와 같이 번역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24번째입니다. 여러분들 동사의 원형 다음에 이것도 역시 수능 지문에서 몇 번 나왔던 패턴인데요. 동사의 원형 다음에 접속사 as가 나와요. 그리고 주어 동사가 나왔을 때 이런 구문은 어떻게 번역을 하시면 되느냐면 바로 however절로 번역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however를 어떻게 번역한다라고 그랬어요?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이와 같이 번역을 한다라고 그랬지? 그럼 보세요. Try as you may. 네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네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와 같이 번역을 해주셔야 돼요. 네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너는 일주일 내에 영어를 마스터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문이 나오면 다 바로 however절로 이렇게 바꿔 쓸 줄도 아셔야 돼요. However 다음에 뭐가 나온다? 형용사나 부사가 나온다라고 그랬죠?
25번째입니다. Be it ever so라는 표현이 나오면 역시 however로 번역을 하시면 돼요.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아무리 누추하다 할지라도 집같이 편한 곳은 없다라는 표현이죠. 이제 마지막 양보입니다. 여러분들 be동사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이렇게 or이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whether절로 번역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부자라 할지라도 부자이든 가난하든 간에 바로 양보절이 되겠죠. 모든 사람은 법 앞에는 평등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이렇게 양보를 나타내는 표현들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양보절은 워낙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양보절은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들이 두 번, 세 번 정도 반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반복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수능 문제나 어떤 영어 독해 지문을 봤을 때 이런 표현들이 나면 바로 여러분들은 양보로 번역할 줄 아셔야 됩니다. Attention! 어휘가 약한 학생은 어휘 강의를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샵 4-3 어휘 특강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 강의에 좀 만족을 하신 학생들이라면 구독 버튼 꾹, 좋아요 꾹, 지인들과 공유하는 센스, 알림 설정을 필수로 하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